마법의 레인고동은요, 디스코드 방에 들어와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하나씩 말해주시면 되는 컨텐츠인데요. 그 고민을 듣고 레인이가
안 돼. 하지마. 죽어.
이런 느낌으로 직접 답변을 해드리는 컨텐츠입니다. 좋아요.
안녕. 고민을 말해봐.
제가 카페 소설을 써서 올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전에 글을 썼던 대로 한 일, 이화 뒤면 이제 그 십구 금 화가 올라갈 예정인데 문제는 이게 올리는 순간 카페 정지란 말이죠. 카페 규칙 보니까 십구 금 올리는 순간 바로 정지시켜버린다고 되더라고요.
매니저를 죽여. 없애. 매니저 열 시 출근. 죽여. 없애.
다음 친구 올라와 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하고 있는 일하고 완전히 안 배워본 쪽에 일하고 어떤 걸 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데,
돈 많이 버는 거. 세상은 돈, 돈, 돈.
전자랑 후자 다 예체능 쪽인데 전자는 요리긴 한데 사업을 내면은 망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고 포텐셜 자체는
월남쌈 차려줘. 월남쌈 먹고 싶어. 월남쌈 맛있다. 만들어.
이 호점은 꼭 월남쌈집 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올라와. 안녕.
어, 마법의 레인고동님, 저녁으로 라면을 먹어도 될까요?
안 돼. 밥 먹어. 안 돼.
어, 그러면은 어제 먹다 남은 볶음밥을 먹으면 될까요?
먹어.
마법의 레인고동님이 먹으라신다.
<laughs> 아, 이 친구 스폰지밥 봤네. <laughs> 아, 개웃기네.
다음 올라와. 안녕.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일단 일단 제 고민을 얘기해 드리자면은 제 입으로 이런 말을 하긴 좀 그런데 좀 제가 성격이 착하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듣는단 말입니다.
고민.
근데 이제 가끔은 이게 호구 소리를 들을 정도로 좀 착하다는 소리를 듣긴 한데, 근데 제가 지금 대학생으로서 지금 조별 과제 같은 이 팀플 같은 거 이런 거 할 때마다 조장 같은 역할을 제가 직접 나서서 하는 편인데, 팀원이 잘못을 하면 이제 잘못을 짚어주고 고쳐달라고 하는 게 이게 리더로서의 그거잖아요. 근데 계속 참으면서 제가 다 메꿔주고 그 다음에 계속 참으면서 제가 직접 막 손수 고쳐주고 하는데, 아 제가 이제 계속 참으면서만 사는 이 성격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마법의 레인고동의 힘을 빌려볼 수 있을까요?
병, 멍청이, 이런 곰탱이, 인생 손해보고 사네.
아. 어 살짝은 네, 맞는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안 돼. 하지마. 죽여.
어 네. 조언 조언 감사합니다. <laughs>
너 근육 돋다 어따어. 위협해. 알통 보여줘. 주먹 들어. 얼굴에 갖다 대.
네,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운 표정 필수. 인상 찌뿌려.
이렇게 따라해.
네, 조언 감사합니다.
주먹 들어. 이렇게 말해.
니 뭐라 했냐?
따라해.
네?
니 뭐라 했냐?
니 뭐라 했냐?
더 나쁘게 정색해.
니 뭐라 했냐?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안녕.
안녕하세요. 제가 좀 이따 한 사십 분 후에 친구들이랑 롤 내전하기로 했는데 챔프를 뭐 할까요?
어디가 라인?
저 라인 박아요.
샤코.
박아서 사코 오 탑사코 하는데
샤코. 탑샤코 좋아.
어 애들이 저한테 그 손절 치지 않을까요? 괜찮나?
왜? 티 어디야?
저 플레 애들이 거의 한 브론즈 실버?
친구들 어디야?
뭐야? 어디 풀레한테 씨.
입을 테이프로 막아. 발언권 없어. 이렇게 말해.
그래서 니 티 어딘데?
선영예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렇게 따라해.
탑샤코로 거하게 싸고 손절당하면 안 가도 되는 거 아닌가요?
너 티어 실버? 브론즈? <laughs> 이러면 돼요?
잘했어. 그렇게 해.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구독님 믿습니다.
유.
안녕.
요 들리십니까?
들려.
아, 네. 그 고민 상담한다고 그래가지고 왔는데요.
고민 뭐야?
그 일하면서 좀 너무 어릴 때부터 좀 달려서 그런지 현타가 좀 왔는데요. 네. 근데 제가 아시다시피 결혼도 했고 이제 뭐 외국도 나가살 계획도 있고 이러는데 지금 이런 생각이 드는 게 맞는가 좀 어, 그런 고민이 좀 있어요.
이혼해.
뭐요?
이혼해. 여자를 더 많이 만나.
그건 안 되고
행복하게 라이프를 즐겨.
어 그거는 하려고 하, 어, 그거는 알겠습니다.
미녀들과 라이프.
한번 해볼게요.
화이팅.
네네, 화이팅이에요. 네, 가볼게요.
응. 안녕.
바이바이.
근데 공감 간다. 어, 맞아. 쉬어야 돼. 회복밖에 답이 없어. 맞아.
안녕.
제가요, 일을 그만둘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응.
음, 내가 갈아 넣어서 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버티는 게 맞는 건지 이걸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직은 버티고는 있는데 글쎄요. 지금 여기서 더 버티면은 더 줄어들 것 같기만 해서 가끔 그런 거 있거든요.
응.
군대에서도 그랬고 지금 현실에서도 똑같은데 가끔 몸을 되게 엄청 강하게 굴려주지 않으면은 제가 엄청난 우울감에 빠져요. 몸을 극한까지 몰지 않으면은 네, 가끔 그렇게 와요.
아, 답 나왔다. 연애를 하자. 여자친구 생기면 살쪄.
<laughs> 아니.
여자친구가 아 자기야 나 오늘 떡볶이 먹고 싶은데 아 나 로제 떡볶이 중국 당면 추가해가지고 아 분모자도 이렇게 해서 한 끼를 먹어. 근데 저녁에 아 나 오늘 마라탕 먹고 싶은데 마라탕에 고기 추가 한 삼백 그램만 하면 안 되나? 음 여기다가 뭐 갑오징어 완자랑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막 오만 원씩 시켜 막 마라탕. 어. 그 여자친구 사귀면은 살이 쪄. 그리고 그 운동하고 극한처럼 몰아붙이는 그 운동은 하면 돼. 오, 그럼 완전 밸런스 패치 완전 그냥 끝. 그냥. 어.
아, 그게 됐으면은 지금 그럼 여기서 다시 고민이 나오잖아요.
응?
뭔지 대충 아시지 않을까요? <laughs> 여자친구 일단 주변에 사람이 없어요. 일단 그 사람마저도 없어요.
소개받아. 박매 찐따야. 박매 친구 없어.
어, 친구들이 다 외지로 나가 있고 연락하기가 좀 그래요. 다 바빠서. 근데 걔네들도 거의 비슷비슷해가지고
그러면 상상연애를 해.
그건 지금 레인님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레인이가 시키는 대로 살아 앞으로.
오늘 레인이 마라탕 먹고 싶은데 마라탕 먹을 거니까 팡매도 마라탕 시켜. 이러면 팡매 마라탕 시켜서 먹어.
<laughs> 어, 좋은데?
그리고 또 이제 또 카페에다가 내가 하루에 하나씩 그러면 아침, 점심, 저녁 메뉴 추천해줄게.
오.
그건 인증 안 하면은 밴이야. 그렇게 안 먹으면 밴이야.
어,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갭 차이가 너무, 너무 센데?
아니 근데 연애란 그런 거야. 만약에 자기야, 내가 왜 시키는 대로 안 해?
그쵸.
내가 먹자고 한 게 먹기 싫었어? 헤어져. 이렇게 될 수 있는 게 연애야.
진짜, 어, 뭐, 저 방금 눈에 별, 별 보였어요, 방금. 진짜.
그치? 하...
누가 한 대 뒤통수 세게 치, 치고 갔는데?
그리고 그 극한으로 하는 운동은 음, 상달을 치자. 상달. 그 토이를 사가지고 레인이라고 생각하고 해.
음. 아, 근데, 근데 그걸로는 이게 충족이 안 돼요. 어느 정도까지 몰아붙여야 되냐면은 숨이 아예 간당간당해야 돼요. 그러고 나면, 아, 나 오늘 어, 열심히 했다. 딱 그게 나와요.
그러면은 하루에 세 번씩 쳐. 레인이 방송을 보면서 해. 그러면 너가 평균 방송을 다섯 시간 정도 보니까 그 시간에 하면 할 수 있어.
아니, 잠깐만, 잠깐. 어, 어?
그러면 이제 딸상문을 치는 거지. 감상문처럼. 그러니까 약간 딸상문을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딸고서, 그치?
오,
보고서 딸고서. 아니 근데 주기적으로 꽤 주기, 주기적으로 빼주는 게 좋아.
어, 잠깐. 네네.
아 근데 나 좋은 생각 났어. 혹시 뒤 뒤에 구멍 써봤어?
음? 아니요, 그걸 어떻게, 제가 그걸 어떻게 써봐요?
그러니까 해보자.
네.
뭔가 본인만의 그런 은밀한 취미가 생기면은 좀 생활이 좀 재밌어져가지고 도파민이 그쪽에서 분비가 될 수도 있잖아.
아니, <laughs>
앞에서 하면 좀 그렇다며. 뒤로 해가지고 도파민 분비를 그쪽에서 시키는 거야.
아, 근데, 아, 그러다가 좋아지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내가 구슬을 넣기 수월해.
아, 그러면은 서로한테 좋긴 하겠다.
맞아. 넣을게, 쑥.
쑥,
꼬리부터 달자.
아, 모모처럼?
응?
아, 나 잠깐만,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케겔 운동 꽉 물어. 아, 자 이렇게 해서 소라고동이 끝났다. 근데 확실히 만물 라스, 야스론이 좀 맞는 것 같긴 해. 레인이도 기분이 안 좋으면 도파민 분비를 위해 딸딸이를 <laughs> 쳐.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어, 딸딸이를 쳐. 그러면 기분이 좋아져. 선생님 아이돌이에요. 아이돌도 딸딸이는 칠 수 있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도? 어, 나도. 아이돌도 그럴 수 있지 뭐. 음, 그렇다고 생각해 나도. 아무튼 간에 재밌었다. 이렇게 팡매들 직접 목소리도 들어볼 수 있었고. 근데 왜 야스만 남은 것 같지? 맞아요. 원래 인생은 야스거든요. 남는 건 야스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야스가 남는 게 맞는 거예요.